자녀에게 물려줘야 할 위대한 유산은 학벌, 스펙 아닙니다. 현실은 전쟁터입니다. 그렇게 돈을 썼는데도 노후 빈곤층으로 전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제대로 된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백세 자산관리 연구회의 대표를 맡고 있는 강창희입니다. 기대수명 백이십 세 시대. 요즘의 오십 대는 예전의 오십 대와 다릅니다. 여전히 활기왕성하게 일하고 싶어 하지만은 회사에서 조기 퇴직을 강요받거나 일자리를 잃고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노후 준비가 부족한 오십 대 가족의 사연을 만나보겠습니다.
사 인 가족을 둔 오십 대 가장으로 세후 약 사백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아직 아파트 대출이 남아있고 자녀들은 대학생 고등학생이라 앞으로도 나갈 돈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내가 아르바이트로 생활에 보탬이 되고는 있지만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아마 오십 대를 살아가는 많은 가정의 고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십 대의 중요한 은퇴 준비 항목 중 하나는 자녀 리스크 관리입니다. 사연자께서는 퇴직 후 어떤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더불어 두 자녀와 관련한 지출을 줄이는 일을 최우선으로 하셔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먼저 우리나라 오십 대 가구의 보유자산을 평균치로 보면은 총자산은 육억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계부채와 부동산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쓸 수 있는 돈은 팔천사백만 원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 돈으로 어떻게 삼십 년, 사십 년을 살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노후 빈곤층으로 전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우선 오십 대 초에 주된 직장에서 퇴직을 하게 되면은 재취업을 한다고 해도 소득은 먼저 있던 직장의 절반 정도로 줄어듭니다. 재취업해서 연봉 이천만 원을 받는 게 너무나 어렵거든요. 그런데 자녀 교육비, 결혼 비용은 증가 추세에 있고 또 노부모 요양비, 의료비도 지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육십 대 이후에 중산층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를 힘들게 하는 자녀 리스크 중 하나는 과도한 교육비 지출입니다. 재작년에 미국 씨엔엔 방송에서 주요국의 자녀들 영 세에서 십팔 세까지 자녀 양육비로 들어가는 돈의 합계를 지디피 합계로 나눠봤더니 그 비율이 일 등인 나라가 한국, 이 등이 중국, 삼 등이 이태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계에서 소득 대비로 자식들에게 돈을 가장 많이 퍼붓는 나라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작년 유월 말 현재로 그렇게 돈을 썼는데도 우리나라 이공삼공 세대 중에서 그냥 쉬는 애들, 저는 그냥 쉬는 게 뭔가 했더니 일도 없고 찾아볼 생각도 안 하는 친구들입니다. 이게 육십팔만 명이고 성인 전체로는 삼백십삼만 명이 캥거루라고 합니다.
그런데 캥거루가 이 말을 들으면 열받는답니다. 왜냐? 캥거루는 지 새끼를 딱 일 년 보호하고 쫓아버린답니다. 사람은 끝이 없지 않습니까? 일본에서는 캥거루를 parasite single이라고 부르는데 이 parasite라고 하는 말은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봉준호 감독 때문에 유명해졌는데요. 기생충이라는 뜻입니다. 기생충적 독신이라는 거죠. 몇 년 전에 일본이 불황일 때 결혼 안 하고 부모한테 얹혀 사는 기생충적 독신이 이백구십오만 명이라고 하는 자료를 봤습니다. 일본의 노인들이 쓴 글을 읽어보면 내 연금으로 살고 있는 내 새끼들 나 죽고 나면 어떡할 건가, 그런 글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몇억 원의 돈이 있어봤자 이 자녀 리스크에 걸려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좋은 대학을 가는 게 능사일까요? 현실은 전쟁터입니다. 고성장 시대에는 신규 채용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돈 들여서 과외 공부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서 취직하면 됐거든요. 근데 저성장 시대에는요, 신규 채용이 많지 않습니다. 요즘 아마 느끼실 겁니다. 저도 놀랬는데요. 전체 채용 건수 중에서 정기 공채 신규 채용이요, 오 년 사이에 오십 퍼센트였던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신규 채용을 안 하기 때문에 취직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요, 이런 저성장 시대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중소기업 같은 데 취직을 해가지고 거기서 몇 번 이직을 하면서 좋은 회사로 옮겨가야 되는 겁니다. 그럼 옮겨갈 때 거기서 나를 뭘 보고 뽑는가? 학벌? 스펙? 아닙니다. 이 친구가 우리가 시키려고 하는 일을 잘하는가 못하는가, 전문성을 보는 거죠. 그리고 평판, 한마디로 인간성이 돼 있는가, 그걸 본다는 겁니다. 요즘에 인사 담당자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속지 말자 학벌, 다시 보자 스펙. 얼마나 속았으면 그런 말 하겠습니까? 이제는요, 부모도 자녀들도 이 시대에 맞는 제대로 된 직업관을 갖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상남도 거창고등학교 유명하지요? 강당에 있는 직업선택 십계명. 아주 웃기는 계명 같은데 읽어보면 맞는 말입니다. 일 번, 월급 많이 준 데 가지 마라. 적은 금액이라도 회사를 옮겨서라도 오래오래 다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남들이 몰려가는 데는 절대 가지 마라. 대기업 입사 경쟁률 삼백 대 일, 사백 대 일 그날려 치는데 작년 연말에도 사십 대 후반에 명퇴하고 난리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부모와 마누라와 약혼자가 결사 반대한 데는 무조건 가라. 거기야만 틀림없다. 근데 제가 오십 년 넘게 직장생활을 해보니까 이 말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는가? 부모 자식이 소신이 있어야죠. 그래서 자녀에게 물려줘야 할 위대한 유산은 첫째, 올바른 금융교육, 둘째, 자립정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녀들에게 영어 수학 말고 가르친 게 있는가? 돈 관리를 가르쳤는가? 경제적인 자립에 대해서 가르쳤는가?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쓰면서 조사해 봤습니다. 미국의 고등학교 교과서에는 돈 관리, 경제적 자립 이런 내용이 사십 몇 페이지 나옵니다. 우리는 몇 페이지 되지도 않는데 선택을 안 하죠. 수능에서 경제 선택하는 애들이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해도 저축이라는 말과 투자라는 말이 어떻게 다른지, 이것도 모릅니다. 자녀들에게 제대로 된 자립교육, 그리고 경제교육, 금융교육을 시켜야지 자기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게 뭐냐, 부모도 자녀들에게도 제대로 된 자립교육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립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행위의 자립. 내가 머물렀던 자리, 쓰레기, 누가 와서 치우게 하면 안 되지요. 회사에서도 누가 뭔 일 하면 못 믿어. 딴 사람이 가서 한번 봐야 돼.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의 노후는, 그 친구의 부모의 노후는 어떻게 될까? 행위의 자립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의식의 자립. 우리나라처럼 남의 눈 때문에 미치는 나라가 없거든요. 미국에서 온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학교를 졸업해도 넓은 천지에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친한 친구 몇 명 빼고는 누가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모른답니다. 관심도 없고. 근데 우리는 동창회, 향후회, 동네 모임, 개 모임 모여가지고 걔는 공부도 못하는 게 얼굴 좀 이뻐서 시집을 잘 갔는지 뭐 사고 뭐 사고 뭐 샀다고 사진 찍어 올리고 나는 점심에 이거 먹었다고 사진 찍어 올리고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우리나라처럼 남의 눈 때문에 미치는 나라가 없거든요. 남의 눈에서 벗어나야 앞에 일들이 가능한데 의식의 자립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자립. 경제적으로 자립해야 부모님한테 남한테 폐를 안 끼치거든요. 근데 다들 경제적 자립하면 뭐냐? 돈 버는 능력, 재테크 이것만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립이란 주어진 경제적 상황에 자기 자신을 맞춰놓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절약이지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부족한 생활비 때문에도 그렇지만은 건강 그리고 외로움 이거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퇴직 후에 일자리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사연자의 경우에 우리만 이렇게 어려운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나라의 평균적인 가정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노후 대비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에게 물려줄 진정한 유산은 무엇인지, 자녀와 부모 모두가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